공장에서 여기랑 조건이 같이 이렇게 손을
괜찮아요. 많이 찍으세요.
내 커피도 괜찮지?
거기가 좋잖아.
그 맥주병 얼마야?
아니,
3,000원.
어디요? 왜요, 왜요?
깜이야. 이거야.
아, 어디
아니, 뭐 하는 거야, 그래서?
어?
그래서 뭐 하는 거야?
진짜 오지. 진영 왔으면 저기 있었는데 같이.
아이, 네.
저기
나 영구야. 영구.
아니.
영구 없다. 빼로. 너 오줌 빼? 아이고, 내가 이거 개그맨이야? 놀고 있네, 진짜. 하지 마세요. 응?
예, 예. 아, 진짜요? 아, 그럼 아니네요. 예. 아, 예.
아니.
아, 예, 아니에요.
진짜 짬뽕하고는
예, 말씀드릴게요.
고기 맛있다. 여기.
먹지도 않아갖고 맛있냐?
아, 거기가 딱 맛있다 보이네.
저 드시고 맛있다고 하세요.
예, 앞사람이야?
더 드세요.
그리 많이 써? 그리 한 박스 얼마나? 누가 똑바로 보내준다 보다.
아니.
이거 땅콩 까가지고 안 먹었어?
아니, 까놓으면 이거 껍질도 시원하게 똑같이.
강찬이.
우리 알지, 우리. 우리 단풍에서 막 색깔 갖다가 어디가 알로 되고, 야, 이거 이만큼 누가 정말 잘 보여. 잘생겨? 근데 이제 벌써 연예인? 야, 어디 힘 있잖아. 우리 알지. 이 사람이 그랬잖아. 아, 이 양반 크지 알고, 뭐 그런 거 알아요. 벌써 일부러 알면서 일부러 그렇게 안 하는 사람도 있지. 그 사람, 당신 뭐야, 그러지. 이런 사람 저는, 그런 게, 나도 그런 거 알지, 내가. 그래, 나 그때, 야, 나만의 착각이다. 응? 내가 지금 뭐 알아주냐? 그러니? 응? 연예인 같은, 연예인도 아닌데, 연예인 지금 하고 뭐 알아주냐? 천만의 말씀이지. 좀 그런 거 있지. 알지. 그 우리 사람이란 게, 우리가, 그런 게 좀 틀리라고 보고 있잖아요. 알지. 그래서 우리 옷이 날개다 그런 말 있잖아요. 응? 그래서 뭐 이제 금태들고 어쩌고 있잖아요. 옷이 다 이거
아이 맥
물론 그런 거 알지. 응.
아니,
왜 우리는 옛날에 뭐 우리 회사에서 동쪽공장 같은 뭐 옷 같은 거 만들고 우리 공장 직원들 공장에서 해줬더니 다 알고 옷이란 게. 그런 건 그런 길을 안 걸어온 사람들 몰라. 응. 자기는 좋지 그러냐? 좋지 하고 그러잖아. 다 틀리지. 그래서 아는데 이 사람 알면 요즘은 알지. 누가 대통령 나오려면 그러지 않아. 응? 안철수 대통령 나온다 그래? 너 안철수 좋아해? 안철수 찍어줄까? 안철수 동이랑 많잖아요.
사이다 하나 좀. 사이다.
사이다? 콜라 사이다.
맥주 마신다, 맥주.
콜라? 사이다. 요즘 사이다?
그 사이다 있나 봐. 사이다 있나 봐.
아, 뻥 뚫린다. 사이다? 그러지?
아, 교장. 아, 나 교장 왜 사이다 먹냐? 구석에 있는지 모르겠네.
가슴이 뻥 뚫린다. 사이다.
없어, 없어요.
사이다.
사이다 구독자 하나 있으려나?
거기는 없군.
원래 사이다 안 먹어, 잘.
아, 집사람 소환되네.
요즘은. 뭔가 콜라하고 사이다 잘 안 먹어요, 요즘에.
어.
백류! 백류로 골라야 돼, 백류! 백류가! 근데, 없으면 어떡하지?
그래서 콜라하고 사이다 안 갖다 놔.
아,
잘 안 먹어. 매콜하고 이것만 갖다 놓지.
어.
아, 이거 챙겨야 되겠다. 이거 챙겨. 저걸로 넣어놔, 저걸로, 저걸로, 저걸로.